다음은 정신의식 활동의 부분적인 기능을 수행한다고 본다. 담대함. 이것은 과연 옳았습니다. 그리고요, 하나 더 설명드릴 거예요. 이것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어, 뭐라고 할까? Smoking gun이라는 게 있잖아요. Smoking gun. Smoking gun과 같은 논문이 있어요. 다음이 정신적 사유와 관계가 있다는 거. 아, 그거는 조금 <laughs> 좀 더 넘겨야 나옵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 어때요? 담과 정신적 사유와 관계가 있습니까? 그것은 과학적인 관찰이었습니까? 의과학적인 관찰이었습니까? 그렇습니다. 다음은 정신의식 활동의 부분적인 기능을 수행한다. 일단 도장 꽝. 합격. 아니지. 아, 죄송합니다. 조상 여러분. 아유, 죄송합니다. 조상 <laughs> 여러분. 감히 내가 합격이란 말을 썼어. 즉, 확인되었다. 오늘날 우리들이 이해하는 언어로. 그러면 이번에는 통증 클리닉과 함께 결부해서 생각해 보십시다.
먼저 티씨엠 논문 하나 소개해 봅니다. 의료 침술, 근위축성 측두경화증 침술 접근법에서 여러 요법들이 소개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지비 삼십, 삼십일, 삼십사, 삼십육, 삼십구, 사십, 사십일 그리고 지비 삼십사 등등 지비는 뭐예요? Gallbladder meridian의 약자, 즉 담경의 경혈들을 취해서 통증 클리닉에 유효한 사례들을 설명하고 있어요. 물론 다른 경맥에서도 취혈하지만 채침하시는 분들 동의하시죠? 통증 클리닉에 다용하는 경혈들 족소양상화 담목경에서 많이 취혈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암침자요법 이 권의 목차에 보면 역시 통증 클리닉에 담정격 또는 승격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근거를 따져보십시다. 근거. 아니, 근거가 있어야지. 그렇죠? 성인 담즙산 아미노 전달 효소 결핍증이라는 논문에 주목했습니다. 칠십여 세 된 환자, 최종 진단 담즙산 아미노 전달 효소 결핍. 그래서 어떤 증상이 생겼어요? 먼저 두통, 소화불량, 가려움증, 메스꺼움, 구토. 결론, 이 사례는 담즙산 아미노 전달 효소 결핍의 진단 가능성과 간단하고 안전한 담즙산 보충요법을 통한 치료법을 보여줍니다. 오랜 역사의 두통, 건성 피부 및 소화불량은 유전된 담즙산 아미노 전달 효소와 관련된 성인 발병 증후군을 암시합니다 해서 담즙의 특정 성분과 통증과 관계가 있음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통증 클리닉에도 우리가 담경에서 많이 경혈들을 취혈하는 거예요. 만성 우측 통증으로 나타난 담석증, 만성 우측 요통은 만성 담낭염의 증상이다. 전 세계 인구의 십 퍼센트가 담석증을 앓고 있다. 그러나 그들 중 단지 이십 퍼센트만이 담낭염 증상이 발현된다. 결론, 담낭의 존재와 같은 비척추 원인은, 자, 무슨 말이냐면요. 척추에 염증이 생겼거나 척추에 추간판이 삐져나왔거나 등등의 구조적인 척추와 관련된 결함이 아닌 비척추 문제로서의 담낭의 존재, 담낭의 문제는 이라는 말이에요. 다시 읽어드립니다. 담낭의 존재와 같은 비척추 원인은 허리 통증 환자에서 고려되어야 합니다. 의사는 진단 지연을 피하기 위해 일반적인 질병의 비정상적인 증상을 인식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신체 검사에도 불구하고 둔감하고 정의되지 않은 우측 통증 환자에게는 담낭 장애가 고려되어야 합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아니, 허리가 아프다고 그러는데 아무리 엠알아이, 엑스레이, 씨티 촬영을 해도 초음파 검사를 해도 원인이 발견이 안 돼. 담당 주치의는 혹시 쓸개와 관련이 있을까? 를 고려해야 된다. 담당 장애가 그런 환자들에겐 고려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쓸개 자체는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다. 그 기능에 따라서. 동의학은 수천 년 전에 이미 보았지만, 그러면 여기서 이거 하나 또 살펴보십시다. 족소양상화 담목경의 목기. 과연 담은 어떻게 근육을 주관합니까? 담은 어떻게 근육을 주관할까요? 그리고요, 족소양상화 담목경의 소양상화는 주역의 괘상으로 보면 우레, 뇌, 바람, 풍, 항상, 항자, 뇌풍항이거든요. 이것은 방송을 통해서 그리고 교재를 통해서 저는 증거하기를 뇌와 연락되는 근육의 신전을 담당하는 모터 뉴런의 작용을 physiological 작용으로서 소양상화다. 그리고 유심적인 면으로도 소양상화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가설을 세웠으면 그 가설은 과연 그러한가를 따져보는 이제 삼 단 논법으로 우리 <laughs> 공부한다 그랬어요. 방법론적 탐구활동이라 그랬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 각자 혹시 이제까지 갖고 계셨던 견해와 비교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그러한가? 우리 몸의 근육 신전은 전부 무엇을 위해서 있냐면 뼈를 견인하기 위해서 있거나 걸을 때도 뼈를 견인하는 거고, 또 위장 연동 운동을 촉진하기 위해서 불수의근의 작용을 위해서 근육의 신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일단 이 그림에 보시면 이것은 전부 뇌와 관련이 있고요. 뇌에서 말초 부위로 신경 전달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가설을 세우기로 우리 몸속에 천둥 번개가 치는 기운이 있다면 그것은 분명히 바, 이 밤에 천둥 번개 치면은 그냥 우르릉 번쩍하고, 아, 물론 낮에도 천둥 번개 칠 때 번개는 눈부시잖아요. 자, 그러한 기운이 몸에 실제하는 것을 보고 내린 결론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가설을 세웠어요. 알고 보니까 이러한 신경전류의 작용은요, 천둥 번개 치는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 몸에서 작동되고 있거든요. 똑같은 모습으로. 그러니까 뇌풍항호로 표현한 것은 과학적인, 의과학적인 표현이었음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여하의 우리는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이 작용이 과연 우리 몸에 존재하는가 살펴보십시다. 먼저 족태양한수 방광수경편은 이미 토론한 내용이잖아요. 거기에 족태양한수 방광수경의 태양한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길, 일단 우리 몸에 존재하는 물질적인 조직으로는 spinal cord를 촉촉하게 적시고 있는 조직액이다. 씨엔에스를 촉촉하게 적시고, 그래서 각 파트에서 보내오는 신호를 정확하게 확실하게 accept하기 위한 신경 전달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물질로서의 뇌 척수액이다. 그리고 그것은 뇌를 보호하기 위해서, 척수를 보호하기 위한 작용도 있다. 를 말씀드렸죠. 그게 태양 한수예요. 물질적으로는. 그런데 organize하는 기능적으로는 또 무엇입니까? 방광경 일선에는 수많은 배수열차가 있어요. 그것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지느러미 신경절, spinal cord 양옆에 지느러미 신경절로 통하는 오장육부의 신경총들과 족태양한수 방광수경의 배수열차가 정확하게 일치한다.
따라서 방광수경의 태양 한수는 이게 아니다. <clears throat> 이 물이 아니고 방광 정격을 놓으면 퉁퉁한 사람이 더 살이 찌는 게, 물살이 찌는 게 아니고 신경 전달 시스템을 통해서 방광경 일선으로 모아온, 모아진 신경 정보, 각 파트가 요구하는 바, 아프다 혹은 기분 나쁘다 등등 요구하는 바를 정확하게 수신하기 위해서는, accept하기 위해서는 신경 전류의 흐름이 깔끔해야 돼. 깔끔. 그러기 위해서는 신경 전도 작용을 위해서 spinal cord가 약간 촉촉해져야 되는 거예요. 뇌척수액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런 것을 물질적으로는 말하고 그 accept해서 피드백을 하는 그 과정에서의 전신의 오장육부의 항상성을 유지시켜주는 그 시스템적 organize 현상 자체가 태양 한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기억나시죠? 그게 태양 한수예요. 그것을 염두에 두시고 방광수경이 어떻게 담목경의 어미가 되는지를 살펴보십시다. 논문 간경변증 환자의 자율신경기능 장애 및 담석증이라는 논문. 간경변 환자의 삼십삼 내지 사십육 퍼센트에서 담석이 보이며 간질환의 지속기간과 중증도에 따라 유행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자들은 자율신경병증이 담낭 손상을 유발하여 자율신경병증이 있는 당뇨병 환자에서와 마찬가지로 담석이나 담낭질환의 형성에 기여할 수 있다고 가정했습니다. 아, 여기서 잠깐 아, 당뇨병 심화 과정을 통해서 언젠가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담의 기능과 당뇨병과의 연관성이 또 아주 깊어요. 네, 그것은 심화 과정 당뇨병 시리즈에서 말씀드릴게요. 기대해 주세요. 다시 읽어드립니다. 저자들은 자율신경병증이 담낭 손상을 유발하여 자율신경병증이 있는 당뇨병 환자에서와 마찬가지로 담석이나 담낭질환의 형성에 기여할 수 있다고 가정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연구를 해보니 본 연구의 목적은 자율신경병증이 있거나 없는 간경변 환자에서 담석이나 담낭질환의 유병률을 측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간질환의 다양성이 있는 백이십삼 명의 남성에서 자율기능 검사, 담석 및 기타 담낭질환을 살펴보았습니다. 오십사 명의 환자에서 담석이 있었고 이십이 명의 환자가 또 다른 담낭질환, 담낭염, 일반적인 담관결석 또는 잔해물 등의 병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자, 자율신경, autonomic nervous system, Central Nervous System 같은 말이에요. 즉 중앙 신경 시스템, Central Nervous System은 방광경 일선으로 전달되는 sympathetic 그리고 parasympathetic nervous system을 지휘하거든요. 그러니까 온 몸에서 보내오는 모든 신호는 먼저 누가 감지한다? 경맥으로 말하면 네, 족태양 한수 방광 수경이 방광경 일선에 있는 배수열처, 즉 교감 부교감 신경절의 각 장부를 통하는 위치와 똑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 족태양 한수 방광수경이 먼저 accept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독맥 그리고 씨엔에스에게 전달을 하지요. 전달을 받은 독맥과 씨엔에스는 다시 보내온 곳으로 가서 그곳의 병변에 치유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사고해 보면 어, 방광수경의 태양한수는 방광경 일선으로 피드백이 주어지는 그 autonomic nervous system을 통해서 오장육부의 기능을 조절하는데, 방광경은 과연 담경과 어떠한 관계가 있을까? 이제 가정에 다시 제 가정 가설을 세운 다음에 살펴보는 거죠. 과연 그러한가? 보십시다. 위장관 및 췌장염에 대한 중앙신경계 및 자율신경장애라는 논문. 임상소화장애는 위장관의 기능 시스템, 즉 췌장 외분비 및 간 담낭의 적절한 결합에 달려있다. 위장 호르몬의 분비는 말초 자율신경계에 의해 조절된다. 다시 읽어드릴까요? 위장 호르몬의 분비는 말초 자율신경계에 의해 조절된다. 여기서 위장 호르몬이란 그 위장은 밥통, stomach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Gut system. 특히 여기선 소장을 주로 지칭합니다. 일단 참조해 주시고, 그러나 후자의 경우, 즉 여기 위장 호르몬의 분비가 말초신경계에 의해 조절된다는 것은 중추신경계 골수경계 부분에 위치하는 중추신경계 회로에 의해 조절됩니다. 이어서 부교감신경회로와 아드레날린성 수질회로가 각각 노르아드레날린성 및 척수성 세로토닌성 신경에 의해 조절됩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쓸개 주스의 그 분비를 적절히 조절하는 신경 호르몬이 있어요. 위장 호르몬. 그것에 의해서 담낭의 기능이 조절되는데요. 그걸 Autonomic Nervous System, 즉 방광경 일선으로 accept 되는 교감, 부교감 신경절의 영향을 받아요. 이해하시겠어요? 방광경이 Autonomic Nervous System, 배수혈처의 그 신경 전달 시스템을 통해서 간도 조절하고 담낭도 조절하고 위장, 대장, 소장 다 조절해요. 담낭의 어미는 방광이 맞습니다. 이게 키워드에 보면 자율신경계, 췌장, 담즙질환, 신경, 교감신경의 장애, 부신, 교감신경장애, 위장운동성, 담즙운동성. 담즙운동성이 위장 호르몬에 의해서 organize, 관리되고 있는데 그 위장 호르몬의 작용은 자율신경이 조절한다라는 논문. 담낭 질환의 근육 기능 및 기능 장애. 담낭 상피와 평활근층은 근육 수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콜레스테롤 및 잠재적으로 독성인 소수성 담즙산염을 비롯한 집중 담즙성 용질에 노출됩니다. 생리학적으로 담낭색조는 내인성 뉴런과 외인성 교감신경에서 근육으로 방출되는 자연 근육활동, 호르몬 및 신경 전달 물질에 의해 조절됩니다. 근육의 신전은 소화기관의 근육 신전도 쓸개와 관련이 있고 내인성 외, 외인성의 근육 신전 역시 담낭 상피세포의 평활근의 그러한 인장력, 수축 팽창력과도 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심포락은 심낭을 보호해요. 그런데 심낭이 심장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면 사람이 죽어요. 죽는다고요. 자, 심장이 적절한 기능을 수행하도록 유체압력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통해서 심장을 또 보호합니다. 그런데 가장 큰, 가장 큰 그 유체망, 낭을 조절하는 게 소고름 심포경의 고름풍의 작용이라면 전신의 작은 세포 단위의 유체압력도 조절할 것이다. 마찬가지 개념.
담낭 상피의 평활근의 작용은 연속 연동 운동을 통해서 식도에서 똥꼬에 이르기까지 전 내장 시스템의 연동력을 또 주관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운동력은 우리 몸의 전신의 근육의 신장력 역시 다음에 신축력으로, 신장력으로 organize 한다라는 그 개념을 설명하는 논문. 동의학은 과연 옳게 보았다. 거금 수천 년 전에 담목경의 소양상화 뇌풍항은 실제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보충 설명을 드리면 뇌에서 허벅지까지 연결된 예를 들자면 어, 신경 라인이 있다고 치자고요. 그건 한 줄이 아니죠. 무수히 많은 가닥으로 끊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가닥에서 이쪽 가닥으로 뇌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전달할 때는요, 점프를 한단 말이에요. 점프, 점프해서 여기서 지지지직 천둥번개가 쳐요. 실제로, 아, 실제로 친다니까요. 뒤를 이어서 이제 케미컬 신호 전달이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이쪽 시냅스와 이쪽 시냅스 가운데 간극, 그 간극은 끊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이쪽 신경이 이쪽 신경으로 전달될 땐 그야말로 용접할 때 지지지직, 예, 천둥 번개와 같은, 번개와 같은 불꽃이 일잖아요. 그것과 똑같은 작용이 일어난다니까. 고인들은 그것을 경멸의 눈으로 보았어. 그리고 아, 저게 소양상화야. 즉 뇌풍항이라고 하는 괴상으로 표현한 거예요. 얼마나 멋집니까? 우리 몸에 천둥번개 치는 그러한 작용이 있음을 거금 수천 년 전에 동의학에서는 깨달아 알았던 겁니다. 소양상화가 이거예요. 그런데 그 소양상화는 너무 강렬하면 두통이 일어나고 적어도 두통이 일어나고 통증이 나타나요. 또 정신적으로 너무 천둥번개가 많이 칠 때는 두통, 편두통 환자가 특히 두통을 더 느끼거든요. 실제로 편두통 환자가 천둥번개가 우르르 꽝꽝 할 때는 통증을 더 느낀다고 되어 있어요. 수많은 논문이 있어요. 구글 검색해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 소양상화가 과잉으로 천둥번개가 뇌풍항이 치면 두통도 오고 여러 가지 근골격계 질환이 온다.